자, 충남여고 1학년 8과 수업. 이번에는 어법 변형을 많이 하는 걸 대비하기 위해서 분석본을 가지고서 수업을 하겠습니다.
네.
자,
아, 필요 없어, 미안. 하나밖에 없어. 아, 이게 있다, 이거.
이렇게 이제 공부하실 때 여기 저 뒤에 깨끗한 것도 있으니까 깨끗한 걸로 나름 따로 스스로 분석을 좀 해보시고, 여기는 수업은 분석본 갖고 할게요.
네. 네.
몇 문제 나왔어서 한 과 딱 딸랑 한 과 나오는데?
한 개요?
아, 한 과에서 몇 문제 나왔었어요, 이번 중간고사 때?
세네 문제인가?
세네 문제?
네.
세네 문제 맞으면 그래도.
하나 되게 쉽게 나왔어요. 그냥 교과서에 있는 거.
아,
그 소스.
교과 아니 근데 그 너네가 제일 어려웠다는 뭐 그 일본 오부 그거 문제가 교과서 거 아니었어?
교과서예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를 난 틀려야 되는데.
아니, 19번. 그 5부.
그 6%래 정답률.
맞아요, 쌤.
6%?
네.
아, 함정까지 있었다는 뜻이네.
네.
그러니까 of 다음에는 명사만 나와야 되는데 문장을 만들어 버린 거잖아.
그
그러고서 자, 시작하겠습니다. 어쨌든 제목은 뭐죠? 제목부터 읽어봐요. 제목은 뭐예요?
The solution is in
자연에서.
발음 엄청 좋다. 그지?
nature.
해답은 자연에 있어요. 해답은 자연에 있어요. From A to B. 딱따구리, 딱따구리부터 안전 헬멧에 이르기까지. 그러니까 딱따구리의 그 머리, 두개골 구조를 가지고 헬멧을 만들었다. 이런 내용 나오죠?
네.
자, 갑니다. 뭐 문법적으로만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갑니다. 이름 이상해요. 카프카. 프란츠 카프카는 이거는 베스트, 가장 잘, well의 최상급이에요. well. 그새 최상급 아닙니다. 가장 잘 뭐라고 알려져 있어요. 자, 가장 뭐로서 유명한 사람이야? 뭐로서?
가장 유명한 작가.
작가.
근데 여기서 중요한 문법은 요거죠. One of 다음에는 복수명사 나온다. 20세기의 가장 중요한 작가 중에 한 명, 카프카. 들어본 적 있지 않아요? 카프카라는 사람?
못 들어봤어.
이름은 들어본 것 같아요. 카프카. 가장 중요한 작가 중에 한 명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 이런 거 이제 복습하고 할 때 이렇게 다 보시는데 아, 이게 너무 이거는 페이지만 엄청 많아갖고. 자, 그의 소설은 그러니까 그 사람이 쓴 소설이 어떤 게 있냐면, 그리고 중요한 건 얘가 주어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묶어주시고 그 다음에 얘가 동사입니다.
그렇게 이어지죠? 자, 그러니까 그의 소설인데 이를테면 소설의 이름이 뭐야? 성과 심판.
심판.
재판이라고 안 하고 심판이라고 그래. 성과 심판? 성과 심판과 같은 이 소설이 읽어봤죠? 선생님 초등학교 1학년 때 읽어봤어요. 이거는. 여러분은 유치원 때 읽어봤죠?
성과 심판이 뭐예요?
아, 이거 카프카의 그 유명한 소설 안 읽어본 거야? 성과 심판이라는 그 유명한 거?
그것도 몰라? 카프카를 몰라.
다 읽어봤을 거야. 너도 읽어봤지?
네네.
은재만 못 읽어봤네요.
아, 진짜.
그쵸.
그런 게 있어요.
맞아.
얘는 have been widely read. 요거 read라고 읽어야 돼요. 원래 현재 완료인데 중간에 이렇게 been이 들어가면 뭐라고 해요, 우리는? 이걸 뭐라고 하냐?
수동태.
수동태. 그죠? 이거는 decade는 10년이니까 s가 붙었어. 수십 년 동안, 수십 년 동안 널리 읽혀져 왔습니다. 그의 소설은. 근데 뭐 솔직히 읽어본 사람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 뭐야?
너는 그러면 읽어봤다고 진짜 생각한 거야?
네.
설마 그럼 카프카를 모르겠어? 자, 그러나 몇몇 사람들은, 자, 여기 이제 크레디트, 자, 요 credit A as B라고 하는 숙어 여기 나옵니다. A를 B로 여기다. 원래가 요 as가 나온다 그러면 여기 동사가 뭐가 됐든지 간에 뭐 see가 나온다 또는 뭐 treat가 나온다, 뜻은 어차피 다 똑같아요. A를 B로 여긴다라는 뜻으로 다 쓰여요. 굉장히 많아요. 이거 너무 많아서 그냥 다 쓰기도 어려울 정도로 regard 이런 단어도 쓰고요. 그 다음 view, view. A를 B로 여기다. Think of를 써도 괜찮아요. Think of 또는 look upon. 이것도 뭐뭐로 여긴다. 근데 핵심적인 건 뭐냐면 이거 말고도 엄청 많거든요. 쭉쭉쭉쭉쭉쭉. 요거가 나와 있는 형태다. A as B 이런 형태다. 그럼 다 앞에 있는 동사는 여기다, 보다 라고 번역이 돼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요것만 주의 깊게 보시고 요 앞에 있는 동사는 변화하더라도 뜻은 똑같다는 걸 그냥 기억하고 있으면 돼요. 몇몇 사람들은 또한 그를 뭐라고 여기는 거죠. 뭐라고 여기느냐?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야?
개척자.
개척자. 뭐의 개척자?
헬멧 디자인.
냉장고.
헬멧 디자인을 개척한 사람이다. 엥? 소설가인데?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 여기 뭐뭐 여기다 잔뜩 써놨네요. 그죠?
네.
써줬습니다. 뭐를 뭐라고 여기다. 자, 젊었을 때, 젊은 사람이었을 때. 근데 이제 요런 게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as가 이렇게 명사가 나오면 보통 뭐뭐로서라고 번역이 되거든? 자, 그런데 간혹 지금처럼 he is가 생략돼 있는, 아, 과거군요.
네.
He was가 생략돼 있는 형태로 봐서 그래서 그가 젊은이였을 때, 때라고 번역할 때도 있어요.
로서 말고, 알았지?
네.
젊었을 때 카프카는 이 회사에서 일했대요. 자, 무슨 회사야? Insurance Company.
보험회사?
보험회사에서 일했다. 뭐 잘한다 너.
감사해요.
그래서 그의 하는 일, job의 일부가 자, 뭐뭐하고 관련이 있었대요. 아, 그렇게 하면 안 되네요. 얘가, 아, 그러네요. 얘가 동사네요. 자, 그의 하는 일이 뭐를 포함하고 있었대요. 뭐와 관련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involve는 ing 나와요. 동명사가 목적어로 나옵니다. 그래서 그의 일의 일부가 자, 일단 뭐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배워야 돼요. 뭐에 대해서? 부상.
부산.
누가 겪는 부상?
사람들이.
자, 과거분사입니다. 누구에 의해서 겪어지는 부상.
사람들.
사람들이 겪는 부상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 것과 관련이 있어요. 어디에서 일하는 사람들이야? 위험한 직장, 위험한 일자리에서 일하는 그런 사람들이 겪고 있는 부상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된다.
직장.
그러니까 이제 당연하죠. 왜냐하면 보험회사니까. 보험회사 사람들은 의학적 지식도 많아요. 왜 그래야지, 그러니까 저절로 발생한 건지 아니면 사고로 당한 건지 그걸 다 배워야 되거든요. 알았냐?
네.
그러니까 보험회사에서 일하고 싶다. 그러니까 보험회사는 여러분이 생각할 때는 뭐 보험을 판매하는 거를 생각하는데 사실은 보험회사 직원들 월급 되게 많이 받아요. 선생님 조카가 보험회사 있는데 연봉 1억이에요.
<gasps>
그리고 손해사정인이라고 하는 자격증을 따야 돼요.
응?
보험 그 왜 그 보험회사 이렇게 보험을 판매하는 게 아니라 보험을 이렇게 보험금을 주는 과정을 일하는 사람들 있죠.
네.
그 사람들은 정식 직원이고 굉장히 돈을 많이 벌어요. 자, 언젠가 S 없죠?
네.
언젠가요. 그러니까 이때와 이때 사이에 언젠가 정확하진 않나 봐요. 그래서 한 1910년에서 1912년 그 사이쯤에 그 사람은 자, 이제 요거는 be PP2가 나오잖아? 그럴 때에는 잘 봐. 아, 요건 진짜 문법적으로 이거 어마어마하게 중요한데? 이거 너네 it seem that 사심투 알아? 요거는 선생님 잠깐 판서를 좀 할게요. 아, 여기다 할게요. 잘 봐봐. 자, 지금부터 이 문장은 원래 문장은 뭐였냐면 자, people, 사람들은 안 쓸게요. believe, 믿어요. believe, believe까지만 쓸게. 사람들은 믿어요. 원래 문장은 이거였던 거야. 봐. 아, 뒤에 있을 것 같은데 괜히 했다. That 뭐라고 믿느냐? That he invented. 있어요?
네.
있어요?
네.
아, 그러면 쓰기가 힘드니까 보여줄게요.
자, 이거예요. 원래 이거였어요. 자, 사람들은 얘가 주어입니다. 믿어요. 얘가 동사예요. that절 그가 바로 헬멧을, 헬멧이라고 할게요. hard hat. 헬멧을 발명했다. 이게 목적어예요. 자, 이 상태에서 수동태 만들어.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 자, 목적어 문장의 주어로 나간다. 근데 어떠냐, 얘들아? 겁나 길지? 그러면 나가려고 했는데 너무 기니까 가짜 주어로 내보내는 거야. 주어가 나가긴 나가는데 가짜 주어가 나가는 형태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갔지? 동사를 be동사 플러스 pp로 고친다. 자, 다시 한번 목적어 문장의 주어로 나간다. 동사를 be동사 플러스 pp로 고친다. 됐냐? By people은 쓰지, 생략해버린다. 그러면 이런 문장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문장하고 이 문장하고를 해석을 해보면 뜻은 똑같아야 돼. 사람들은 이렇다라고 믿는다야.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람들은 믿는다라고 번역을 해줘야 된다는 거지. 여기서 자, it seem that 사심 to라고 들어봤어요? 여기가 seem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봐. be pp도 seem하고 똑같아. 그럼 it seem that이니까 사심 to 얘가 주어로 나가는 거야. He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얘를 그대로 내려주는 거예요. He is believed 이렇게 그대로 내려주는 거야. 사심 to인 거야. To. 그리고 나서 사람들은 믿는 건 현재지만 발명한 건 먼저 있었던 일이니까 혹시 먼저 있었던 일 아닐까? 그러면 have pp를 쓰게 돼 있어. 먼저 있었던 일일 때. 아시겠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he is believed to have invented the hard hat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장하고 이 문장하고 이 문장하고 다 같은 문장이에요. 그럼 학교 선생님이 지금 나와 있는 요 문장을 낼 게 아니라 어떤 문장을 내겠어? 요 문장을 낼 수도 있고 요 문장을 낸 다음에 요걸 빈칸 밑줄 긋고 맞았냐 틀렸냐라고 물어볼 수도 있고 여기다 has를 집어넣고서 맞았냐 틀렸냐 할 수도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요 형태를 다 알아놔야죠. 어떻게 해서 만들어진 원래 문장이 뭐였는지. 이해 갔습니까? It seem that 사심 to 구문이에요.
네.
그래서 이런 구문 나오면 뭐라고 번역하느냐? 요거는 요 중간 부분에 믿는다는 요 부분은 사람들이 하는 짓이고 그 남자가 이랬다 하고 여기로 이어져야 돼요. 여기를 이렇게 발명했다 라고 사람들은 믿는다. 이렇게 번역하는 거예요. 알았죠? 이쯤에서 이 사람이 발명했어요 라고 사람들은 믿고 있는 거죠. 그 딱딱한 모자, 딱딱한 모자예요.
딱딱한 모자. 그게 바로 이제 light helmet에 해당이 되나 봐요. 이게 모자치고는 딱딱하고 헬멧치고는 좀 가벼운가 봐요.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한 것 같아. 가벼운 헬멧, 안전모. 설계된, 설계된. 자, 뭘 보호하기 위해서 설계됐어요? 뭐로부터? against 뭐로부터? 떨어지는 물체. 이거는 현재분사. 떨어지고 있는 물체. 떨어짐을 당한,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자동사기 때문에 수동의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무조건 falling이야. 떨어지고 있는 진행의 뜻. 그래서 공장에서 떨어지고 있는 물체, 떨어지고 있는 물체에 보호하기 위하여 설계된 헬멧. 다시 말해 헬멧 똑같은 거 hard hat. 그때는 hard hat이라고 불렀나 봐요. 얘를 발명했다라는 겁니다. 이 사람이 처음으로 카프카라고 하는 소설가가. 신기한 놈이죠. 그렇게 된다. 이해 갔죠? 야, 근데 학교에서 이거 배우긴 했냐?
네. 아니요.
아직 진도 안 나갔어?
네.
예습이야?
네.
어, 그렇구나. 자, 그 다음에 시간이 패스 하면서 뭐 하면서?
지나면.
흘러가면서 numerous한, numerous? numerous는 그냥 a number of하고 똑같은 단어, 조금 더 쉽게 얘기하면 many하고 똑같은 단어야. 수가 많은 이런 뜻이야. 수많은 innovations들이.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제 변형하려면, 맘먹고 변형하려면 쉽죠. much를 쓰는 거죠. 이렇게 이 자리에다가. 그래놓고 맞았냐 틀렸냐 이렇게 물어보겠죠. 틀렸네? 해야지. 그지? many 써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너네 뭐 사실은 이 교과서가 문법 중심으로 공부를 꼼꼼하게 했다면 어쩌면 그 문제 정답률 뭐 6% 였다는 그 문제도 맞출 수는 있었을 거예요. 근데 설마 교과서에서 그렇게 이상한 변형을 할 줄은 몰랐으니까 이번에는 한번 꼼꼼하게 봐봐. 자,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만들어졌죠. 수많은 발명품들이, 혁신적인 발명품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만들어졌고, 만들어진 거죠. 만들어졌고, 그것이 뭐를 만들어? 오늘날의 헬멧. 오늘날의 헬멧. 자, 이거는 이제 문법적으로 mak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 나옵니다. 라는 거죠. 근데 이제 than이 있으니까 비교급 형용사로 나오는 거죠. 카프카의 원래 디자인, 초기 디자인, 원래 디자인보다 더 안전하고 더 튼튼하게 이렇게 만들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원래 문장은 여기 사실은 분사구문으로 보면 이거야. 그리고 그 혁신품들이 아니면 수많은 혁신품들이 만들어졌다라는 문장 전체를 대신한다고 하면 it으로 잡아. 이렇게 하잖아. 그리고 나서 동사로서 오늘날 헬멧을 훨씬 더 현재 시제네. 이렇게 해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한 이 상태에서 이게 접속사잖아요. 알았어요?
네.
여기 대명사 주어 동사잖아요. 자, 근데 얘하고 얘를 한 단어로 바꾸면 뭔지 알아요? 접속 대명사 which로 바꿀 수 있어요. 자, 근데 이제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빼, 빼, 잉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 갑니까?
네.
그쵸. 기본 지식이 있다면 이해 가는데 근데 여기는 선행사를 지금 뭘로 받는지 이 사람은 오, 그러네요. 근데 왜 과거 시제로 받죠? 잠깐만, 이게 왜 과거 시제야? 나는 과거 시제라고 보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왜냐면 오늘날의 헬멧을 튼튼하게 만들고 있다. 현재 모습이잖아. 그잖아요? 근데 이 사람 따라가자. 과거에 만들었다. 어? 오늘날의 헬멧인데? 오늘날의 헬멧은 초기 디자인보다 훨씬 더 안전하고 튼튼하게 만들고 있어요. 이렇게 되는 건데. 시제 같은 과거 시제라 그냥 통일성 있게 다 과거로 만들었나 봐요. 이거는 확인하셔야 돼요. 학교에서 선생님이 이걸 현재 시제로 볼 건지 지금 이 사람처럼 과거 시제로 볼 건지 확인하셔야 돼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냐?
음.
내가 얘기하는 게 무슨 말인지 나 알아는 듣냐?
네.
자, makes를 써야 될 것 같아? made를 써야 될 것 같아? 자, 시간이 흘러가면서 수많은 혁신적인 물건들이 만들어졌어. 과거에 만들어졌어. 그리고 오늘날의 헬멧들을 안전하게 만들었다. 아, 과거에 만들었고 지금 안전하고 그럴 수도 있어. 근데 현재 안전하게 만들고 있다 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시제 맞춰요, 그냥. 헷갈리면 과거로 made로 잡아주면 됩니다. 이건 학교 선생님이 어떻게 바꾸느냐, 요 부분이요. 요 부분. 요 부분 별표시 한번 해주세요. 물음표 땅땅 한번 해주세요. 요 부분 학교 선생님이 어떻게 보느냐를 꼭 주의 깊게 봐주세요. 됐어? 자, 만들고 있다. 여기까지 됐지?
네.
자, 그 다음에 원래 디자인보다 훨씬 더 좋아졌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시간이 지나면서. 신기한 얘기죠. 카프카로부터 헬멧, 카프카가 헬멧을 만들었다. 자, 그들은, 다시, 그죠? 현재 시제가 됐죠?
현재 시제가 됐어요? 현재 시제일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They are built. 그들은, 그러니까 오늘날의 헬멧입니다. 헬멧은 엄청난 충격, impact. 여기서는 충격입니다. 영향이라는 뜻도 있긴 한데 충격이에요. 엄청난 엄청난 충격에서 살아남다. 이거 survive, 살아남도록 만들어집니다. 만들어집니다. 뭐 하는 동안? While remaining, 어떤 상태로 남아 있으면서, 어떤 상태로 남아 있어? 어떤 상태야? Light한 상태로 남아 있어요. 자, 여러분 remain이란 단어는 원래 be동사하고 똑같은 거 아시죠?
네.
Being이에요, 이거. 알았어요?
네.
사실은 의미상으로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be동사 다음에 형용사 나와야 되니까 remain 다음에도 형용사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충분히 뒤에서 꾸며주는 거 아시죠? 이렇게 쓰고 있는 사람이 스포츠 게임도 할 수 있고 그들의 일도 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가벼운 상태를 유지하면서도 그리고 충격에도 살아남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되죠? 여기까지? 자, 그리고 요 순서 좀 알아놔. 여기 충분히, 그리고 의미상의 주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요거 to부정사 바로 앞에 들어간다. 바로 앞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착용하는 사람이 스포츠를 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가벼운 상태를 유지한다. Got it?
네.
자, 그 다음 거. 너 언제 뭐 하는 거야? What the hell are you doing?
선생님, 너무너무 졸려요.
어.
큰일 났어요.